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카발 모바일 영상입니다. 네, 최근에 제가 생방송으로도 열심히 재밌게 플레이를 했는데요. 이 카발 모바일이 신규 갤럭시 서버로 함께 어, 새롭게 재단장하여 오픈하였습니다. 그래서 카발 모바일이 어떤 게임인지 그리고 초보자 가이드를 함께 어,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카발을 설치하셔서 예, 플레이하시면 되고요. 서버는 신규 서버, 갤럭시 서버 위주로 예, 추천드립니다. 어, 저는 일단 열심히 플레이해서 어, 귀여운 예, 상어 캐릭으로 만들었는데 어, 직업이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Warrior, Blader, Wizard, Force Archer 뭐 이렇게 해서 아마 예전 버전의 카발을 해보셨던 분들은 친숙한 느낌일 거예요. 아무래도 일 세대 모바일, 일 세대 온라인 게임이다 보니까 음, 아마 카발이란 이름과 이런 직업들이 익숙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어, 온라인 게임 한 십여 년 전에 있던 그 온라인 게임 카발이 그대로 모바일로 넘어왔습니다. 네, 시스템적으로 약간 변경된 부분은 있으면, 있지만 어, 큰 틀은 똑같기 때문에 익숙하신 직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초보분들은 블레이더를 추천드립니다. 어, 대부분 게임에서는 원거리 캐릭터들이 초보분들한테 선호되지만 이 게임은 어느 정도 음, 공략을 하다 보면은 방어력이 좀 부족해요. 그리고 어, 떼쟁이라고 하죠. 디아블로식의 어떤 다대다 전투를 기본으로 하는데 그때 원거리 캐릭터들은 방어력이 부족해서 금방 죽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뭐 포스 실드라든지 블레이더라든지 좀 근접 광역기가 있고 튼튼한 친구들을 추천드리는데 어, 원작에서도 그렇, 그렇고 어, 이번에 모바일 버전도 그렇고 블레이더가 예, 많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취향 선택이기 때문에 취향대로 하되 어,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블레이더로 선택하시고요. 남녀는 네, 취향 차이로 선택해 주시고요. 예, 저는 뭐 원거리를 좋아해서 어, 포스 아처를 했지만 대체적으로는 블레이더를 선호를 하십니다. 예, 게임은 어, 이런 모습이고요. 약간 어, 쓰리디 느낌의 게임입니다. 퀘스트를 따라가면은 예, 그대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예, 퀘스트대로 해서 레벨업을 쭉 하시고요. 게임은 이런 느낌입니다. 예, 약간 어, 알피지 느낌의 아기자기한 느낌이죠. 어, 퀘스트대로 동선대로 하고 음, 직업 선택을 추-, 추천드렸고 레벨업 동선은 말씀드린 대로 퀘스트 진행대로 하면은 빠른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제가 한 다섯 시간 정도 플레이했는데 이제 구십 레벨이고요. 어, 한 하루 정도 종일 돌리면은 백 레벨까지 무난하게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종 레벨이 지금 백육십구인가 그런데 백 레벨 이후부터는 슬슬 레벨업이 조금씩 늦어, 늦어지긴 하는데 어쨌든, 어, 그래도 레벨업은 최대한, 어, 상당히 빠른 편이고요.
레벨업을 하다가 막혔다 그러면은 여기 메뉴 가셔서 던전 가셔서 던전 놓으시면 됩니다. 이 카발이라는 게임이 굉장히 던전 파밍 중심의 게임이에요. 그래서 저레벨 구간부터 카오스 아레나, 레이크 인 더스트, 더스크, 그리고 망자의 탑. 최근에 저는 망자의 탑을 돌고 있는데 카발 모바일은 네, 아무래도 던전 중심의 게임입니다. 예, 던전 보시는 것처럼 던전도 굉장히 많고 던전에 가서 레벨업을 할 수도 있고 장비 파밍을 해서 내가 강화가 돼서 나중에 뭐 피브이라든지 피브이피라든지 예, 다재다능하게 어, 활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던전은 계속 돌면 되고 특히나 예, 자동 전투 구현이 잘 된, 돼 있는 편이라서 이렇게 자동 이동 그리고 반복 누르면은 얘가 계속 자동 전투를 합니다. 그래서 어, 파밍을 하기에는 조금 수월한 편이고요. 네, 일반 몹들이 나를 건드리네요. 네, 여기서 잠깐 네, 소개를 좀 하면은 시야 코드를 넘겼는데 여기 시야로 오셔가지고 네, 세즈테르 인플루언서 방송국 요 세즈테르 오십사 이거를 등록하시면은 초반에 예, 빠른 레벨업을 도움을 주는 프리미엄 요, 예, 이벤트 이용권을 주기 때문에 어, 잘 등록하셔서 레벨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면은 어, 레벨업을 하다 보면은 이제 스탯이랑 스킬이 올라갈 거예요. 보여드리면은 요런 식으로 어, 스탯이 있는데 자동 분배하셔도 예, 자동으로 올라가지만 어, 기본적으로는 레벨 승급에 필요한 능력치 위주로 올리시고 그 다음에는 이 핵심 캐릭터, 캐릭별로 시너지가 나는 핵심 스탯 위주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수동으로 찍어주셔도 되고 자동 분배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네, 스킬이 있습니다. 스킬은 하나하나 찾아서 다 등록해서 다 강화하셔야 되는데 뭐 공격, 보조, 강화, 특수 다 레벨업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만 초반에는 어떤 스킬을 등록해서 사용할까 고민 많이 하지 마시고 어, 나중에 초반에는 아무거나 배우신 다음에 나중에 백 레벨 이후 최종 스킬 위주로 사용하게 되니까 초반에는 너무 예, 고민하지 마십시오. 특히나 이 보조 스킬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레벨업하고 얻으면 얻을수록 좋은데 어, 퀘스트를 통해서 아니면은 마을에서 상인들한테 보조, 강화, 특수 이런 스킬을 파는 엔피씨들이 있으면은 네, 가리지 말고 다 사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돈이 생각보다 쉽게 벌리는 게임이기 때문에 뭐 돈이 그렇게 부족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네, 장비 파밍이 있습니다. 뭐 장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어, 캐릭터들 위주로 이 게임이 굉장히 어, 파밍할 게 많습니다. 뭐 이런저런 아이템들이 많이 있는데 특히나 어, 투구는 크리티컬 확률, 크리티컬 데미지 위주로 하시고 언제든지 뭐 장비 파밍은 나중에 레벨이 백 이상 돼서 이제 조금 캐릭터들이 강해졌을 때 고민하는 영역이고 초반에는 퀘스트를 하다 보면 많이 주긴 하는데 어쨌든 이것도 정보를 알아가면 좋으시니까 투구는 크리티컬 확률, 크리티컬 데미지, 나머지 부위는 네, 증폭템을 맞춰주시고 특히나 캐릭터 이름이, 장비 이름이 뭐 멸살의 어쩌고, 광폭의 어쩌고 라는 장비들이 간혹 떨어지는데 그 장비들이 예, 부가 효과가 좋으니까 멸살, 광폭 이름은 한번 기억해 주시고 또 장비마다 슬롯이 있어요. 슬롯에 뭐, 뭐 슬롯을 장착해 가지고 캐릭터가 강화되는 그런 슬롯이 있는데 아무튼 슬롯이 많이 뜨면 좋고 멸살, 광폭이 나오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잡템은 추출을 하게 되는데 여기 대량 삭제, 대, 삭제 말고 대량 추출해서 네, 이런 것들은 추출을 하신 다음에 이 장비 부산물 얻은 다음에 이 장비 부산물은 나중에 컬렉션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부산물을 등록하셔서 완성 보상으로 이 부가 스탯들을 하나씩 업데이트 해가지고 캐릭터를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네, 꾸준히 레벨업을 해서 에, 컬렉션도 마치고 장비 파밍해서 캐릭터가 강화해서 피브이피, 피브이에서 예, 성과를 내는 그런 게임이죠. 자, 마지막으로 카페 이벤트입니다. 네, 여기 링크를 달아 드릴 텐데 댓글로 달아 드릴게요. 여기 카발 모바일 네, 홈페이지고요. 어, 굉장히 예, 회원수도 많고 성실하게 업데이트를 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업데이트가 뭐가 됐는지 하나씩 한번 찾아보시고요. 굉장히 업데이트를 자주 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벤트, 예, 이벤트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게 게임이 오픈된 지, 예, 신규 서버가 오픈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뭐 특별 상점, 그리고 랜덤 박스, 기타 초보자 지원, 뭐 갤럭시 안착하기 위한 성장 추가, 예, 드롭 해서 굉장히 많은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카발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어, 나, 내가 예전에 카발을 좀 재밌게 한 기억이 있어 하면은 네, 영상 보시고 카발 모바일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뭐 우편함을 통해서 매일매일 굉장히 많은 이벤트템을 줍니다. 예, 주로 뭐, 어, 성장에 도움을 주는 재화인데 뭐 이런 것들을 받아서 편하게 네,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어, 원작이 충실한, 어, 컨텐츠가 있는 카발, 네, 모바일로 또 신규 서버로 새롭게 런칭이 됐으니까 즐겁게, 예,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